새벽이 밝아오는 한국우주센터. 오늘 역사가 시작됩니다. 착한 강아지 애봉이의 우주여행 인류 최초 반려견이 우주 탐사가 시작됩니다.
Mission Control, we are ready for launch.
엄청난 중력 가속 애봉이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수많은 훈련을 거쳐 준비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우주견, 잠깐 인간으로 변신하니 놀라지 마세요. 국제우주정거장, 인류가 만든 우주 습지. 여기서 애봉이는 처음으로 세계 각국의 우주인들을 만납니다. 국경도 중력도 없는 이곳에서는 모두가 하나의 가족입니다. 넓은 창문 앞에선 애봉이, 사백 킬로미터 아래 구름이 흐르고 바다가 반짝입니다. 저 아래 어딘가에 애봉이를 기다리는 이들이 있습니다. 밤이 되어 지구는 오로라 빛으로 물들기 시작하자 우주인들이 탄성 지르며 환호하고 있습니다.
Oh my gosh! Look at that!
오늘 브리핑에서는 지구의 미개척 지역을 탐사하고 새로운 자원을 찾는 것이 중요한 애봉이의 미션입니다. 애봉이는 우주복을 입고 지구자원 탐사를 위해서 우주정거장을 떠나고 있습니다. 처음 우주 밖으로 나가는 애봉이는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만감이 교차하는데요. 하지만 배운 대로 지구 미개척 자원 탐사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애봉이는 최종 목적지인 달을 향해 항해하고 있는데요. 창밖으로 보이는 푸르디 푸른 지구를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고향인 포항 풀하우스 펜션에 아빠 엄마가 그리운 걸까요? 그리움도 잠시 달 착륙 준비를 해야 합니다. 많이 긴장될 텐데 세계 최초의 우주견 애봉이가 잘 할 수 있을까요? 애봉이가 드디어 달에 첫 발을 내디뎠군요. 자랑스러운 한국의 최초 우주견 애봉이가 달에 도착했습니다. 흙을 발로 한번 차보는데요. 전 세계의 이목을 끌고 있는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드디어 자랑스러운 태극기를 달에 꽂고 만세를 부르고 있습니다.
아, 신난다. 만세, 만세.